젊게 사는 사람들은 꼭 지키는 열 가지. 나이를 먹어도 젊게 사는 사람들은 분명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웃는 습관을 잃지 않습니다. 표정 하나가 하루의 분위기를 바꿉니다. 둘째, 새로운 것을 배우려 합니다. 뇌는 배울수록 늙지 않습니다. 셋째, 몸을 조금이라도 매일 움직입니다. 작은 움직임이 큰 건강을 지킵니다. 넷째, 꾸준히 자신을 가꿉니다. 외모는 자기 관리의 결과입니다. 다섯째, 나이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화면을 톡톡 두 번 눌러주세요. 다음 내용이 이어집니다. 여섯째, 젊은 사람들과 어울립니다. 에너지는 사람에게서 전염됩니다. 일곱째, 감사함을 마음에 담고. 여덟째, 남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아홉째, 하고 싶은 일은 미루지 않고 하고. 열째, 오늘을 즐겁게 삽니다. 이 열 가지를 지키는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삶이 늙지 않습니다.